사통령과 함께하는 가슴이 뻥 뚫린 한국사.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사관 장교 합격의 도우미 사통령 임진석 선생님입니다. 네. 부사관 장교를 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들, 예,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이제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그 근현대사라고 불리는 이제 역사 부분이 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는요, 여러분들 이제 그 부사관 장교 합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그 군 부분 관련 특화된 부분을 제외한 부분은 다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예, 난이도는 비교적 좀 평이한 이런 시험이죠. 그래서 요 내용은 만약에 이제 다른 강의, 다른 이제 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들이 듣는다 하면은, 여러분들 좀 이해 차원에서, 이렇게 좀 쉽게, 재밌게 이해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름하여 사통령과 함께하는, 예, 사통령이 누굴까요? 예, 접니다. 예, 한국사 대통령, 예, 한국사 대통령 임진석 선생님과 함께하는 가슴이 좀 뻥 뚫어져야겠죠. 예. 이와 관련해서 과연 우리가 역사를 어떻게 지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역사하면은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정말 너무너무 싫었어요. 뭐 이렇게 외울 것만 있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예, 지금 이 소개 강의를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과연 내가 역사를 어떻게 바라봐야지 좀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까? 자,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께, 자, 지금 관련된 내용들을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화면에 등장하는 이런 글자들을 보고 여러분들의 느낌이 어떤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요. 별에서 온 그대, 겨울왕국, 명량, 어벤져스, 청담동 스캔들, 왔다 장보리. 이야, 이거 보면은 참 여러분들 뭐 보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죠? 내가 이런 거 이 중에서 뭐 하나 정도는 보셨을 것 같아요. 자, 드라마나 영화죠. 예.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본 그 드라마, 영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벤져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야, 이거 뭐 지구를 지키는 이 영웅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막 싸웁니다. 예, 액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들 간에 이제 또 뭐 스토리, 그리고 이제 막 그 약간의 좀 러브라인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들 간에 이제 뭐 막 이제 활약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이야기들 등장을 하죠. 예, 우리는 이거 떠올려 보면요, 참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굉장히 큰 흥행을 거뒀었던 명량이라는 드라마. 아, 예, 드라마가 아니죠. 영화죠. 예. 명량이라는 영화 <clears throat> 보시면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이런 거 이제 생각해 보시면은, 이순신이 이제 활약하는 과정에서, 예, 그의 고뇌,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전투들, 야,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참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 좀 생각해 보시면요. 별그대도 참 대단한 인기를 끌었죠. 예, 전지현, 김수현, 떠올려면 그냥 가슴이 그냥 콩닥콩닥 뛰죠. 예, 아우 재밌는데, 좀 더 했으면 좋았을 걸, 이런 생각 여러분들 하실 겁니다. 자, 우리는 이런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떠올리는 생각, 그리고 그 느낌, 여러분들 지금 오실지 모르겠네요. 바로 이런 느낌이겠죠. 예, 집중합니다. 아, 어떻게 될까? 이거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 자, 재밌습니다. 재밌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집중하고, 그들 간의 이런 관계와 이야기들에 상당히 좀 흥미를 갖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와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관련된 내용, 예, 사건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와 관련된 느낌은 어떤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보시면요. 갑오개혁, 경제개발 5개년 계획, 8월 종파 사건, 미소공동위원회, 헤이그 특사 파견, 한국광복군. 역사를 좋아하시지 않는 학생들은 요런 사건들, 요런 것들을 보면서 어떨까요? 알았어요, 선생님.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반응 보이실 겁니다. 그렇죠. 우리들의 느낌을, 마음을 표현하자면 바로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양이가 눈을 뜨고 있는데, 난 누군가, 여긴 어딘가, 뭐 이런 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휴, 공부해야 되는 거 알겠는데, 아이고, 뭐 지루한 내용, 이거 나 또 언제 외우라고, 시험 공부해야 되고, 아이고, 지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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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고양이 너무너무 지겨워하고 있어요. 예. 왜 이런 걸까요? 도대체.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자, 두 가지, 제가 보여드렸던 두 가지의 이 주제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슨 공통점이 있냐면요. 어떤 사건들이라는 겁니다. 사건들. 예. 어벤져스라는 영화는요. 예. 물론 뭐 실제 사건은 아니지만 영웅들이 이 그 악당을 격퇴하는 이야기, 사건들을 이제 쭉 영화로 만든 내용입니다. 그리고요, 명량도 마찬가지죠. 이전에 있었던 임진왜란 이 사건, 이런 것을 이제 재구성, 뭐 정확히는 이제 정유재란인데요. 자, 이런 것을 이제 재구성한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요, 별그대 역시 마찬가지죠. 전지현과 김수현, 이제 예, 과거에서 온 이 사람. 예, 이 사람과의 이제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제 모습들, 이런 것들을 소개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한국사, 역사, 근현대사, 특히나 이제 근현대사 마찬가지입니다. 뭐가 마찬가지냐면요, 바로 일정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됐고, 헛발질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다가 다시 한번 또 망하고 막 이런 드라마와 영화와 같은 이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이런 흐름들을 잘 파악을 해주신다면은, 예, 같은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이 사건들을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서, 아, 내가, 오, 가만히 있자. 요것도 좀 재밌네. 재밌네. 요거 봐라. 요런 생각이 이제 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 강의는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바로 근현대사라는 우리는 지금 이 단원에 일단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누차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근현대사라는 이 부분은 일정의 그 인과관계와 흐름이 좀 상당히 좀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이런 흐름의 그 라인들을 좀 잡아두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친밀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래서 이 근현대사는 기틀, 여러분들이 기틀과 기둥 이런 것들을 좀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내용은 어떨까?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예, 여러분들 드라마, 영화 보실 때 그런 생각 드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될까? 궁금해, 궁금해! 그래서 밤새 영화를 보는 거죠. 밤새 이제 드라마를 막 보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예, 근현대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그런 궁금증과 관련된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던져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근현대사와 관련한 우리 내용들. 자, 제 강의는요, 일정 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물론 그렇다고 이건 뭐 제가 만든 스토리는 아니겠죠. 예, 우리 역사에 등장하는 이 등장인물들이 나오게 되고요. 각종 단체들, 그 다음에 이런 단체들이 이 활동을 벌이는 과정에서 각각 이제 어떤 내용으로 전개될 것인지, 예, 그리고 그들의 이런 생각들, 결국 이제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기틀 및 기둥, 줄거리가 되겠죠. 예. 드라마나 영화를 봤을 때 줄거리를 기본적으로 잡고 간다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고 더 몰입할 수 있는 것처럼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잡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스토리. 예, 인과관계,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아, 근현대사라는 게 단순히 그냥 공부해야 되고 외워야 되는, 예, 물론 여러분들은 수험을 앞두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외워야 될 부분들은 있어요. 자, 그런데, 명량 영화를 보면서 결과가 어떻게 됐지? 외우려고 했나요? 그렇지 않아요. 예, 내가 그냥 보다 보니까 알게 됐죠. 그렇죠. 겨울왕국의 두 주인공, 그 중에서 막 그 눈사람 나온 애 있습니다. 예, 기억나세요? 올라프가 있죠. 여러분 외우시려고 했나요? 아니에요. 보다 보니까 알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근현대사 역시 우리가 뭔가를 막 외우려고 한다기보다, 물론 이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흥미를 느낀다 하면은 이 두 가지의 이 주제를 가지고 저와 함께 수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체화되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조금 더 살을 붙이면서 외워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더 노력을 기울여 주신다면은 이 근현대사 과목, 예, 조금은 어려워 보이지만 조금 더 재밌고 저와 함께 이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뭘 준비했냐면요. 바로 여러분들을 초대하는 초대장을 준비했습니다. 예, 한국 근현대사 영화 시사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이 영화를 쭉 관람을 하시고요. 예, 그래서 기억에 남는 영화. 아, 내가 이거 참 공부하기 잘했어. 야, 이거 공부하니까 참 재밌네. 아, 내가 사는데도 참 도움이 되네. 아, 우리 역사가 이렇구나. 야, 그거 있지 않아? 내가 수업 시간에 배웠는데 한국 근현대사 진짜 막 어떻게 하면 좋지? 야, 그러니까 말이야. 만약에 고종이 이런 정책을 했으면 어땠을까? 마치 이런 것처럼. 예. 너무 많은 욕심인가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너무 공부라고 생각하는 이런 부분에서 좀 부담을 좀 벗어나서, 예, 조금 좀 그 스토리를 가지고, 그리고 이 틀을 가지고 저와 함께 한국사, 한국 근현대사 영화 시사회에 오셔서 우리 영화를 함께 관람하면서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현대사는요, 조선이 이제 세계사에 발을 담그는 시점부터 일제시대, 그리고 현대사, 그리고 부사관 장교 시험에 특화된 그 통일 문제 플러스 알파에 이 북한의 도발과 관련된 이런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어오는 내용들을, 아, 내가 드라마에서 지금 보고 있는 내용들이 지금 이래서 이랬구나 라는 내용을 저와 함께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화 보실 준비 되셨나요? 예, 저와 함께 영화 관람장으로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저와 함께 한국 근현대사 영화 시사회 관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사통령 임진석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